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상남도 행정부지사를 거친 서만근입니다.
그 이번에 민선 도전은 처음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민선에 도전하게 되신 어떤 계기가 있으신가요?
음, 직업공무원은 뭐 정치에 무관하게 에, 불편부단하게 직업공무원으로서 저는 정년까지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거의 정년까지 제가 공직에 있다가 아, 공직을 퇴직한 후에 국립경상대학교에서 행정학 교수로서 삼 년 동안 근무하면서 주로 각국의 성공된 지방자치 사례를 연구하고 가르치는 그런, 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것을 그 이론적으로만 할 것이 아니고 우리 고향에 가서 어, 이런 그 발전 계획을 한번 그 실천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아마 아, 아, 시장을 도전하게 된 가장 직접적인 이유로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한 가지만 더 궁금한데, 지금 영천이 이제 경상북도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 그만큼 경상북도 밑에 있는 시군은 경상북도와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아, 부지사님은 경상남도 행정부지사를 또 지내셨습니다. 그 경북도하고의 연결성은 조금 약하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어떻게?
음, 저는 뭐, 어, 경상남도뿐만 아니고 공무원처럼 충청북도에도 근무하고 또 경기도에도 근무하고, 어, 물론 또 경상남도에도 근무했습니다만, 어, 저희들의 경우는, 어, 처음에 국가공무원으로 출발하기 때문에 정부가 필요한 경우에는 어느 데 가서 근무했던 그런 제도에 따라서 근무를 했습니다. 어, 경상남도 같은 경우는 뭐, 어, 해안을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경상북도보다도 여건이, 발전 여건이 더 좋고 또 뭐 경제적으로 좀 더, 어, 뭐 우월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건이.
국내뿐 아니고 일본이나 이렇게 미국 같은 데서도 이제 좀 계시면서 선진국의 어떤 시스템도 음.
음. 예.
많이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어, 지금 우리나라 뭐 지방 분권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어, 우리 지금 부지사님 생각하시기에 선진국을 경험해 보셨으니까 앞으로 우리나라가 우리 지방이 가야 될 어떤 분권이라든지 지방 자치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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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어, 자치라는 게 스스로 결정해서 스스로 판단하는 거니까, 어, 자치가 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봐야 되죠, 원칙적으로. 그렇지만 이제 경제적으로 따져봤을 때, 에, 재정 여건이 낮은 자치단체에는, 어, 상당히 불균형이 올 수 있다, 어, 경제적 어려움이 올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오늘 출마 선언에서 여러 가지 공약들을 말씀하셨는데
음.
만약에 이제 뭐 경선을 통과를 하셔서 경선을 가셔서 이제 시장으로 당선까지 되신다고 하시면 가장 먼저 일 순위로 되어야, 진행되어야 될 핵심적 어, 공약이나 실천 공약은 어떤 것들인가요?
음. 음. 제 실정화에서 이제 기초자치단체는 생활행정이 주가 되어야 됩니다. 어, 시민들이 편안하고, 어, 안전하고, 어, 먹고 사는 문제에 예, 불편함이 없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일, 제가 시장이 되면은 일반 행정의 경우도 일일구 수준의 민원 해결 기동반을 만들어서, 어, 민원이 있는 곳에, 시민이 불편사항이 있는 곳에서는 즉시 이 공무원을 파견해서 그 자리에서 해결하거나 또 해결하지 못하면 해결할 방안을, 에, 막 가르쳐주는, 그, 내놓는 그런, 어, 행정을 펴고 싶습니다. 또 시민들, 우리 십만 시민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서, 어, 민주적인 방법으로, 어, 정책을 결정하고 또 그 정책, 결정된 정책이 집행하는 과정을, 어, 시민들이 언제나 알 수 있도록 소상히 공개하는 그런 공개행정, 투명행정을 가장 우선순위로 추진하겠습니다.